반갑습니다. 오늘도 맛있는글씨 글맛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그칠 간 영상에서 잠깐 등장했던 발족, 발족과 만나는 한자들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열 개의 한자를 알아볼 건데 짧고 빠르게 진행할 테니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발족은 갑골문에서 이런 모양이었다가 변하면서 지금의 발족 모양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발족은 그림처럼 처음엔 발과 무릎까지였는데 지금은 일반적으로 발목 아래 발 전체를 가리키고 다리 각이라는 한자는 다리의 아랫부분, 무릎에서 발목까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다리 퇴라는 한자는 넓적다리 퇴라고 해서 허벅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발족을 자세히 보면 입구와 그칠 지가 합쳐진 한자예요. 여기에서 입구는 사람의 욕망을 뜻하는데 그칠 지와 만났으니 욕망이 멈춘 겁니다. 즉 만족한 거예요. 그래서 족은 발이라는 뜻 외에도 만족, 풍족 이렇게도 쓰고 있는 점 기억하시면서 첫 번째 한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만나는 한자를 위해서 발족 써주는데 마지막 획을 길게 밑으로 빼면 다리가 움직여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첫 번째 한자는 각각의 각입니다. 이 각은 다른 한자들과 많이 만났던 한자인데요. 원래 이 한자 발로 밟는 모양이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밭전과 만나면 남의 땅을 밟는 침략의 략이 됩니다. 이렇게 합쳐지면 발족 옆에 각각 각이 붙어서 이런 모양의 한자가 되는데요. 발로 밟는 행동, 모양을 나타내죠. 사람들이 항상 밟는 것, 이게 바로 길로입니다. 어지럽게 어려운 길, 미로, 갈림길을 뜻하는 기로, 좁고 험한 길을 뜻하다가 지금은 일의 문제점을 뜻하는 애로사항 할 때 애로, 이런 데 씁니다. 이제 두 번째 한자를 위해서 발족 한 번 더 써주시고 이번에 만나는 한자는 바로 잃을 실이라는 한자입니다. 실의 왼쪽만 잘 보면 손수예요. 거기에 획을 오른쪽에 하나 더 그어서 손으로 잡지 못하고 떨어뜨린 걸 의미합니다. 여기에 발족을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족, 그리고 실, 이렇게 붙었는데 거꾸로 읽으면 실족이죠. 네, 이게 실족의 뜻을 가진 거꾸러질 질입니다. 발을 헛디뎌 넘어진 거예요. 그러니 거꾸러집니다. 이 한자 계획에서 벗어나 틀어진 차질에 쓰고요. 혹시 근두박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곤두박질은요? 지금은 곤두박질이 표준어가 되었지만 원래는 근두박질이었습니다. 지난번 나왔던 뒤꿈치 근과 머리 두가 서로 뒤집히고 거꾸러졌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순우리말인 것처럼 된 곤두박질도 한자에서 왔답니다.
이제 세 번째 한자 보시겠습니다. 발족 예쁘게 써주시고요. 이번에 합칠 한자는 클 거라는 한자입니다. 이건 원래 네모나고 커다란 공구를 뜻했었는데 크다는 뜻만 남은 한자예요. 이제 발족과 만나면 다른 한자들처럼 발족이 먼저 나오고 그 옆에 클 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러면 발이 크다는 뜻이 되겠죠. 발 사이의 간격도 클 겁니다. 물론 소리는 클 거를 따라갈 건데요. 이 한자는 상거할 거라는 한자인데요. 상거가 떨어져 있다, 서로 떨어져 있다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기까지 거리가 멀다 할 때 거리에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길거리, 사거리 할 때 거리는 순우리말이에요. 떨어진 거리와 다른 뜻이니까 헷갈리지 말아주세요. 이제 네 번째 한자를 위해 발족 한 번 더 써주세요. 이번에는 잘 모르시는 한자인데 자주 쓰는 겹칠 답이라는 한자입니다. 물수와 날일이 합쳐져서 물결 무늬가 겹쳐져 보이는 모양을 뜻하는데요. 그래서 겹칠 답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발족과 합쳐주면 또 발족이 먼저 나오고 소리는 답을 따라갈 거예요. 이렇게 만나면 발을 계속 겹치는 거예요. 발걸음이 발이 계속 겹친다는 건 밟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밟을 답이에요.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의 답사, 관습을 바꾸지 않고 계속 따라가는 답습, 그리고 상태가 나아지지 못하고 한자리에 계속 머무는 답보 상태 할 때 답보에도 쓰고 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볼까요? 오늘 발족 참 많이 씁니다. 이제 여기에 합쳐볼 한자는 나머지 잔이라는 한자예요. 쇠금편에서도 나와서 합쳐져 돈전이 되었었죠. 이게 발족과 만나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 한자는 방금 나왔던 밟을 답과 비슷한 뜻을 가진 밟을 천이라는 한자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겹치는 것과 남는 것은 거의 같은 뜻을 가지죠. 그래서 이것도 밟는다는 뜻을 갖는데요. 밟을 답이 제자리 걸음에 더 가깝다면 이 한자 밟을 천은 차곡차곡 밟아 나아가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실천에 쓰고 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한자를 위해 또 발족 써줍니다. 이번에 합쳐볼 한자는 마루종이라는 한자인데요. 마루는 집안의 마루를 뜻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물의 처음, 일의 기준을 뜻하는 말입니다. 저라면 이 한자 그냥 으뜸종이라고 부르겠어요. 으뜸의 뜻입니다. 이게 발족과 만나서 발족 옆에 마루종, 으뜸종이 붙어요. 종은 으뜸이면서 처음이라고 말씀드렸죠. 발걸음의 처음이자 기준이 되어 이 한자는 자취종이라는 한자가 됩니다. 발자취를 뜻하는 한자예요. 그래서 자취가 사라진 실종에 쓰고요. 발자취의 흔적, 종적에도 씁니다.
발족을 한 번 더 멋지게 써줍니다. 일곱 번째 만나는 한자는 바로 높을 존입니다. 존경하다, 존귀하다에 쓰고 있습니다. 윗모양은 술병을 의미하고 있어서 밑에서 두 손으로 받친 모양이에요. 두 손으로 술을 올리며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이 한자가 발족과 만나면 발족 옆에 높을 존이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 발이 높은 사람을 만난 거겠죠. 높은 사람 앞에선 어떻게 할까요? 네, 굽혀야 하죠. 이 한자가 바로 무릎을 굽혀 앉는 뜻을 가지는 걸어 앉을 준이라는 한자입니다. 무릎을 굽혀서 앉는 준좌, 무술 용어인데 호랑이가 웅크린 자세를 뜻하는 호준세 이런 데 쓰고 있습니다. 이제 발족과 함께 여덟 번째 만나는 한자는 바로 위급할 위입니다. 위급할 위, 위태할 위와 발족이 만나면 아까와 비슷한 뜻이 되는데요. 위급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도망가는 거고요. 또 하나는 바로 꿇는 겁니다. 이건 진짜 무릎을 꿇는 뜻을 가집니다. 위급해서 복종한다는 뜻을 가지는 한자로 꿇어 앉을 궤랍니다. 위에 걸어 앉을 준과 살짝 뉘앙스가 다릅니다. 준은 본인의 의지를 갖고 굽힌 것이고 궤는 할 수 없이 꿇은 느낌이 있어요. 꿇어 엎드려 복종하는 궤복, 무릎을 꿇어 절을 올리는 궤배, 그리고 꿇어 앉히고 목을 베는 궤참, 이렇게 쓰입니다. 아홉 번째 한자 만나러 가겠습니다. 발족 써주고 이번에 쓰는 한자는 조짐조, 억조조라는 한자인데요. 조짐, 징조에 씁니다. 원래 이 한자는 거북 등딱지를 불에 지져서 갈라진 모습을 본뜬 상형자였어요. 그걸로 운세를 예측했기 때문에 징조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발족과 만난 여기에서는 전혀 의미와 상관이 없이 음만 가져와서 뛸 도, 도약할 도가 되는데요. 징조조가 마치 발을 넓게 벌리고 뛰는 모양이라 뛸 도라고 외우시면 편하시겠습니다. 뛸 도는 이 다음에 나올 뛸 약과 만나서 도약에 쓰고 있습니다. 이제 열 번째 한자인데요. 이번에 발족과 만나는 한자는 바로 꿩적이라는 한자입니다. 이 한자는 날개를 뜻하는 깃우 밑에 새 추가 합쳐진 글자랍니다. 이게 발족과 만났습니다. 여러분, 꿩이 날아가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나요? 이게 나는 것 같아도 참 멀리 뛰는 모습입니다. 퍼드득 하면서 날아가는데 나는 건 아니에요. 이게 발족과 만나서 높이 뛴다는 뜻의 뛸 약이 되었습니다. 아까 나온 뛸 도와 만나서 도약에 쓰이고 활발하게 뛰는 모습에서 활약, 맹활약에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족과 만나는 열 개의 한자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발족이 들어간 사자성어 하나를 쓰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요. 오늘 쓸 성어는 바로 사족입니다. 사족은 뱀의 다리를 뜻하지요.
원래는 네 글자로 화사첨족, 즉 뱀을 그리다가 다리를 더한다는 뜻의 사자성어인데요. 초나라의 어느 한 귀족이 제사를 지내고 아랫사람들에게 술을 하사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뱀을 먼저 그린 사람에게 술을 준다고 했죠. 그러자 어떤 사람이 뱀 그림을 먼저 그리고 술을 마시려 하다가 다른 사람들이 아직 완성하지 않은 걸 본 겁니다. 그래서 여유를 부리면서 뱀에 발을 그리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이 뱀을 먼저 그려서 술을 빼앗겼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완성한 것에 쓸데없는 것을 덧붙여 오히려 망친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비슷한 말로는 집 위에 또 집을 짓는다는 옥상가옥이 있지요. 요즘 말로 하면 티엠아이 같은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배웠습니다. 혹시 더 알고 싶은 한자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글씨 글맛입니다.